조조의 개새끼들은 감히 우리 군의 상대가 될 수 없어. <laughs>
찜찜한 기분을 가라앉히기가 힘듭니다.
조조님께서 이리 사냥을 준비하라는 지시를 내리셨습니다.
사냥철이 도래했군요.
이제 이리 새끼의 숨통을 끊어놓을 때가 됐소. 내 옆에서 같이 가십시다. <laughs> 자자자자. <laughs> 공격해라.
놈들을 공격하라! 공격!
서황,
하명하십시오.
적의 기병대를 섬멸해라.
명을 받들겠습니다. 전투로!
보고드립니다!
뭔데 호들갑이냐?
그, 큰일 났습니다. 팽성이 조조군에게 함락당했고 후엔님께서는 포로가 되셨다고 합니다.
이런 쥐새끼가 어느새 또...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이번엔 또 뭐냐?
광릉에서 진등이 군사를 이끌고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좋다. 지원군이구나.
저, 그, 그것이 깃발에는 조조라고 쓰여 있으며 병사들이...
빨리 고해라, 이놈!
병사들이 여포를 죽이자면 진군 중이라 합니다. 진등이 우릴 배신했습니다.
뭐야? 이 빌어먹을 놈들이 감히!
조조군은 먼 길을 행군을 한 데에다 팽성에서의 싸움으로 지쳐있을 테니 지금 곧장 공격하면 우리 군이 유리합니다. 뭐하십니까, 장군? 속히 출정을 명하십시오.
아니요! 녀석들이 하비에 도착했을 때 요격을 하도록 하겠소. 고순!
예, 하명하십시오.
준비시켜라.
예!
내 기필코 이번에는 조조의 쥐새끼의 목을 따버리겠다.
아, 이 무엇하는 짓인가. 스스로 궁지에 몰리겠다니.
조조가 여포를 공격했다고 하는데 우린 이제 어찌하면 좋겠소?
말씀 좀 해보시게.
조정을 끼고 있는 조조가 우리를 가만 놔두지는 않을 것 같군.
그 말은...
서주가 조조에게 넘어가면 우리 역시도 안전하지 않을 터. 우린 여포를 돕도록 하세.
알겠네. 자네 뜻이 그러하다면 그렇게 해야지. 군사를 준비시키도록 하겠네.
음.
장패. 황건적의 난이 일어났을 무렵 도겸에게 발탁돼 전공을 세우며 그 이름을 알린다. 손관, 율례 등과 함께 태산에서 독자적인 세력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여포군의 물자를 노략질하여 여포로부터 공격을 받았으나 완벽하게 방어해낸 뒤 화해한다. 삼국지 연의에서는 여포의 부하장수로 등장하며 이렇다 할 비중이 없지만 실제 역사에선 추후 수많은 활약을 펼치며 군사방면 최고 직위인 태위의 대리까지 맡게 되는 인물이다. 이 무렵 여포와 같은 고향 출신으로 친분이 있던 한해 태수 장량은 여포를 돕기 위해 군사를 일으켜 남하하게 된다. 하지만 조조 편에 서야 한다는 주장을 펼친 휘화장수 양추에게 살해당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흑산적 출신으로 조조에게 패배한 경험이 있었던 수고가 양추를 살해한 뒤 원소에게 투항하게 되어 결국 한해군의 여포 지원군은 무산되어 버린다.
채, 오늘도 우린 비중이 없구만.
잠자코 있거라. 구독과 좋아요가 늘어난다면 우리에게도 좋은 날이 오겠지.